만져봐. 오, 뭐야? 너한테 관심을 보이는데? 오, 뭐야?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어, 그러니까 엉덩이 토닥토닥은 안 돼. 선 넘지 말래. 와, 근데 만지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그래?
어, 진짜로.
휴, 휴, 휴,
와,
휴, 휴, 휴야,
만질 수 있는 시간이 몇 초 안 돼.
휴,
어. 그 얘가, 응?
어,
그 유튜브, 얘 유튜브 있는데, 응? 거기서도 다른 사람들 거의 못 만지거든.
휴.
형,
안녕, 휴. 잘 가.
형 들어올 거야?
휴, 휴, 일로
형? 어, 뭐야?
휴, 휴.
너한테 얘기하는 거야, 엄마. 멋지대.
아, 나한테?
어, 엄마한테 보여줬어.
왜? 아, 그래?
선물 받은 거.
휴.
야.
가, 임마. 가, 임마. 가. 가, 이 자식아.
와, 나 근데 일식은 배달 처음 시켜봐.
어, 깜짝아. 야옹아. 휴. 휴, 일로 와.
와, 근데 검은색이면 털 다 범벅될걸?
아, 그래?
응.
야, 휴야, 휴야. 거기 안 된다.
와, 이거.
책임?
와, 와,
좀 야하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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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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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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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휴, 휴, 휴. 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얘 냄새 맡게 해줄 때까지 계속 있어. 그러니까 음식이 냄새를 맡게 해줘야 돼, 이렇게.
먹진 않아?
안 먹어, 안 먹어. 얘 길고양이 아니라서 냄새 맡고 자기 거 아닌 거 알고 안 먹어. 그러니까 호기심이 너무 많아서, 응? 아이고. 호기심 해결될 때까지 있는 거야, 그냥. 어? 이렇게 그냥, 어?
휴, 여기.
만져봐. 되나?
휴, 여기.
응. 어, 냄새 맡고 안 먹어.
휴, 휴.
<laughs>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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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근데 양양펀치 때리긴 하는데 발 좀 숨기고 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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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발 숨기고 이렇게 살짝 때려. 안 아파, 안 아파.
오. 무섭네, 저 친구.
<laughs> 거기서 나는 내 실력이 그건 줄 알았어. 응? 진짜. 그리고 부캐, 그리고 두 번째 아이디는 다이아 2에 승률이 50%가 안 돼. 근데 세 번째 아이디는, 어? 할 때마다 캐리해. 승률이 70% 마스터예요. 그거 세 번째 아이디는. 어? 그러니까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버그가 걸려 있었고 세 번째 아이디는 버그가 안 걸린 거야. 응? 말이 안 돼. 응?
휴 유튜브에서 코뚱이 팔아야겠다. 휴 유튜브 구독자 1300명인데, 어? <laughs> 오,
오.
오. 아, 안 다쳐, 안 다쳐. 안 긁혀. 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오오오 미안해.
<laughs> 3대 670 vs 고양이. 어?
고양이는 못 이기겠다.
<laughs> 야! 너도 일로와. 너도 같이 방송해.
휴, 휴, 휴.
방송해.
만져도 돼?
응. 와, 원래 못 만져. 진짜 원래 아무도 못 만져. 진심으로 원래 못 만져, 휴는. 응? 이 주인이 아니면 못 만져. 너한테는 좀 친근해.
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선 넘었다.
아, 이 새끼가. 야! 내 만만해? 나 3대 670이야. 아우, 한 주먹거리도 아닌 게, 씨.
야. 응?
야, 그거 먹지 마, 임마. 휴. 오, 라니까 빨리 인기스니까,
어허, 어허, 어, 이, 어? 이, 아, 아무리 덩치가 커도 이제, 어?
나 이제 고양이 싫어해, 이제. 나 고양이 무서워, 이제.
이게 겁이 없어, 애가.
야, 고양이 일로 와봐. 야! 휴! 일로 와봐. 오, 미안해, 미안해, 나.
<laughs> 아, 겁나, 어? 기가 세.
야, 무서운 애구나, 너.
이 여자인데, 응?
여자야?
암컷 같지가 않아. 응?
중성같이 생겼어, 근데.
아, 중성화했어.
<laughs> 아, 그러네.
워윅, 워윅.